예, 저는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가 있는데 지금 특성화고에 가서 적응을 못하고 일반 남녀고로 전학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마음 아픈 거는 가정 불화로 삼 년 전 보육원에 가게 되었는데 그 애가 마음의 상처가 너무 심합니다. 지금 어미 이제 뭐 죽여버린다 등 욕설로 선을 넘었고 용돈을 안 주면 심하게 그렇게 갈구하고 있습니다. 적대적 반항과 용돈을 자꾸 갈구하니까 저도 너무 힘이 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아이한테 한편으로 너무 미안하지만 제가 집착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찌해야 할까요? 그 저도 일관성이 없어서 그거는 아는데 너무 힘이 들어서 이렇게 사연을 스님한테, 스님에게 한번 의견을 듣고자 이렇게 여쭈어봅니다.
지금 부부는 같이 살아요? 이혼을 했어요?
지금 이렇게 서류는 이혼이 되었고요. 집이 이제 팔려야 되는데 집이 안 팔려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같이 있습니다.
한 집에 동거를 하고 있는데 이혼은 했고
네. 네.
집이 팔리기를 원해요? 안 팔리기를 원해요?
이제 팔려고 했는데 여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집도 좀 오래되고 해서 지금 급매로 내놨는데 지금 보고 가는 사람은 많이 있는, 있는, 있는데 잘 사지를 않아요.
집 안 팔린 김에 뭐 동거를 하면서 연애를 하면 안 될까?
아, 네.
<laughs> 어, 어떻게 같이 살 생각이 좀 있어요? 같이 살 생각이 전혀 없어요?
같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집을 이제 팔리면 그 아빠한테도 이제 돈을 좀 줘야 되겠죠, 반반. 그리고 저, 예.
자기 명의로 돼 있어요? 음, 그럼 쫓아내버리지 뭐. 주기는 뭐하러 줘요?
아, 성격이 너무 고집이 세서 이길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어, 애들은 그러면 같이 현재 애는 돌아와서 있어요? 아직 보육원에 있어요?
이제 거기 소속은 보육원에 되어 있고 거기 소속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학교에 기숙사에서 생활을 하는데 이제 집을 지금 안 온,
아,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집에는 가끔 옵니까?
삼 년 정도 됐는데 그 초기에는 좀 왔었는데 지금은 애가 이제 제가 이제 가정 복귀하면 온다고 했는데 그것도 약속을 못 지키고 하니까 애가 상처가 심해가지고 지금은 아예 오질 않습니다.
네. 뭐 오지 않는데 뭐 걱정거리가 뭐가 있어요. 와서 행패를 부리면 걱정이지만은 뭐 안 오는데 전화에 뭐 욕설하는 거야 뭐 전화 꺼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좀 약하고 또 우울증도 있고 하니까 그 애한테 좀 휘둘리는 것 같아요. 네, 부모로서의 위치가 없었고 알면서도 또 마음이 아프니까 그 해준다고 했는데 이제 성격을 조금 많이 애가 좀 버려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좀 감당이 안 됩니다. 사실.
그럼 뭐 이미 저기 양육권을 포기했잖아요. 보건에, 보육원에 갔다는 거는.
어, 근데 이제 그 복귀를 하면 다시 데려올 수가 있는데 지금 경제적
뭘 하면? 이혼을 하면?
그 가정 복귀를 하면 또 데리고 올 수가 있습니다.
아. 누가 가정복귀, 애가 가정복귀를 한다고?
프로그램을 하면요. 좀 이 신고고 들어가고 해서 기간이 길게
누가, 누, 누가, 누가 프로그램을 해야 돼? 자기가 프로그램을 해야 돼요? 지금 감당이 안 되는 애를 집에 데려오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일 학년이고 그러는데 그 삼 학년 마칠 때까지 그 지금 현재가 이제 조금 너무 많이 힘이 드니까 저는 전화로 좀 타이르고 이래 하는데 집에도 한번 와서 이제 밥도 같이 먹고 이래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는 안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안 오면 좋다니까 오는 게 문제지. 그러니까 자기가 집착이죠.
아니 저는 어, 자,
감당이 안 되는데 엄마한테 상욕을 하는데 협박까지 하는데 뭐 때문에 집에 와야 된다 생각을 해요.
네, 그래도 알아 빠르게 키워내야 되니까
자기는 바르게 키울 능력이 안 되잖아요, 지금. 안 되니까 아이의 양육권을 정부가 뺏어가서 보육원으로 넘긴 거 아니겠어요?
음,
자기가 안 된다고 자인하고 포기를 해야지.
그래도 아직 제 자식이기 때문에 포기가 잘 안 돼요.
글쎄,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자기 인생이 불행해지죠. 평생은 이제 자식한테 질질 끌려다니면서 좀 더 있다가 이제 아이를 불효자로 만들죠. 왜냐하면 이제 엄마를 패거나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이제 자기 맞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아이가 폐륜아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만나면 그런 일이 생길 확률이 높으니까 안 만나는 게 서로에게 좋죠.
이게 만약에 집에서 키우다가 이런 일이 생기면 이제 양육권을 포기하면 되는데 이미 양육권을 포기한 거와 다름없거든요. 뭐 자기가 포기한 게 아니라 정부가 너는 애들 지도할 능력이 없다 해서 뺏어갔으니까 그걸 되찾아오려고 하지 말고 차제에 그냥 포기를 하세요. 그리고 자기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해요. 어, 지금 남편한테 뭐 갈등이 있다는 건 버림받아서 자기가 굉장히 인생이 불행하다 느끼겠는데, 만약 이 자식을 받아들이면 남편한테서 오는 고통보다 뭐 몇 배 더한 고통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진작 포기하면 자기 인생을 그래도 그나마 살 수 있는데 애한테 집착을 하게 되면 더 큰 고통과 불행. 남편은 헤어지면 되지만은 자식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삼 년만 더 기다리면 저절로 해결이 되거든요. 고등학교 졸업하면 아이가 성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에, 보호자가 필요가 없어집니다.
예,
그럼 자기가 이제 애한테 아무런 책임을 안 져도 돼요. 지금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에, 법원에서 양육권을 뺏어갔기 때문에 자기는 오히려 잘 됐다. 내가 능력도 없는데 어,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딱 포기하고 자기 인생을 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집도 조금 싸게 헐값에 팔아서 그냥 줄 거 빨리 주고 조그마한 방 하나 얻어가지고 이사를 가든지 전셋집으로 이사를 가든지 해서 병원에 다니면서 우울증 치료하고 자기 몸을 이렇게 건사하는 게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 남편한테, 아내, 저 자식한테 매여서 자기가 인생을 불행하게 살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되네요. 왜냐하면 자기가 그런 남편, 그런 자식을 건사할 정신적 건강이 안 돼요. 자기가 우울증이 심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남편하고 같이 산다고 어, 자기가 참는다고 남편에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남편이 자기를 보면 화가 불같이 나는 거예요. 자기 하는 짓을 보면. 애도 어, 엄마가 하는 거 보면 막 화가 불같이 나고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폭력을 행사하게 돼요.
맞습니다. 맞아.
그러면 남편이 때리는 거는 뭐 신고해가 이혼하면 되지만은 자식이 때리는 거는 방법이 없어요. 자식한테 엄청난 나중에 고통을 주는 거예요. 내가 맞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애가 부도덕한 폐륜아가 된다 이런 얘기. 그리고 그런 자식을 안 만들려면 미리 자식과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게 자식을 위해서 좋다는 거예요. 자식을 버리는 게 아니라 자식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집을 얼른 정리하고 어, 돈 너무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돈에 매여 있다가 인생을 버리니까 정리해서 작은 집으로 이사 가고 우선 치료받고 애하고는 연락도 하지 말고 용돈 줄 거 있으면 남편 보고 주라 그러고 자기는 조금 자기 건강을 어, 회복하는 게 더 필요하지 않나. 자기가 건강해야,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해야 나중에 아이들에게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 지금 그 정신 건강 갖고는 애들이나 남편이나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서로에게 더 불행을 가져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조금 단호해야 됩니다. 뭐 그런 수준이 안 되니까 여기까지 왔겠지만은 자기 인생을 가장 중요시해야 된다.
예,
이 세상에 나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자식도 남편도 부모도 내가 있고 자식이 있는 거다. 그 자식이 갓난아기 때 세 살 때까지는 내 목숨을 버려서도 아이를 보호해야 되지만은 애가 이미 완전히 성인은 아니지만은 이미 고등학교 다닐 정도로 옛날 같으면 이미 성인이 된 거고 육체적으로는 성인이 된 거고요. 거기다가 보호권을 자기가 부모의 보호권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미 법원에서 판결을 해서 니는 보호자가 될 자격이 없다 이렇게 해서 어, 가져갔기 때문에 자기는 그것 되찾으려고 하지 말고 어, 삼 년만 지나면 저절로 해제가 되거든요. 이제 자기는 이제 아무 책임을 안 져도 되니까. 지금은 그런 권리가 있는데 뺏긴 거고 삼 년 지나면 권리 자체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차제에 자기 몸 하나 제대로 건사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부모가 자식을 아끼고 사랑하면 좋죠. 근데 자기는 그렇게 할 수준, 즉 육체적 정신적 건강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안 되는 걸 자꾸 하려면 욕심이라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 몸 하나 건사하고 자기 인생 하나 사는 게 세상에 도움이 되고 어, 가족들에게도 도움이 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이게 뭐 부도덕하거나 이기주의가 아니에요. 자기 건강은 자기 하나 챙겨도 훌륭한 일이다. 이런 관점에서 자기 살 단도리를 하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
근데 작은 아이가 또 한 명 또 있어요.
집에 있어요?
예.
자기가 데리고 있어요?
초이. 예, 지금 제가 양육,
그건, 그건 데리고 가야죠. 그건 뺏긴 게, 양육권을 뺏긴 게 아니에요.
그건 작은 애는 이제 원래 친권은 나 둘이는 제가 가져오기로 했어요.
음. 그러면 작은 애는 데리고 이사를 가면 돼요. 이사를 가든지 그 집에서 살든지. 예.
스님 말씀 새겨 듣고 제 건강 지키면서 붓하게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치료해 가면서.
네네.
감사합니다.
네.
스님 말씀을 듣고 많이 반성하고 또 부족한 저로서의 어리석음도 깨닫게 되고 많이 배워갑니다. 저도 수행을 하고 싶고 음, 또 몸도 건강하게 이렇게 정신적으로도 정신을 차리고 싶고 이렇게 한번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예. 너무 스님 말씀에 감탄스럽고 감사합니다.
네. 첫째, 정신과 다니면서, 병원에 다니면서 치료를 좀 받으세요.
너무 약을 먹고 있습니다.
병원에 다니라고. 다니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치료를 꾸준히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런 아들을 둔 엄마도, 그런 아들도 행복할 권리가 있지만은 그런 아들을 둔 엄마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자기 인생을 그렇게 쉽사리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네.
어떤 상황에 처해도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다 하는 자기 인권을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